배가 이제 들어오서 거기에 이 내륙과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경제 이제 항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무역과 또 상업들이 발달했던 도시 중에 하나가 에베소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총독이 이제 이 에베소 지역에 거주할 만큼, 우리나라라고 얘기하면 세종시가 행정도시잖아요. 국가의 모든 행정기관이 세종시에 있는 것처럼 에베소는 로마의 세종시 정도 된다, 행정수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지역에는 또 이교 사상이 굉장히 발달을 했어요. 에베소 지역에 아데미 여신 다이아나라는 이제 큰 신상이 세계 7대 불가사리라고 할 만큼 어마어마한 여자 신상이 그 에베소 지역에 세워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에베소의 지역에 가게 되면 가장 먼저 보는 게 이 아데미 여신이 그 에베소 지역에 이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지역은 극심한 우상숭배 지역이고 또 미신을 숭배하는 지역이었고 또 이 에베소 지역은 마술 행위가 이제 많았던 지역이지요. 여러분, 마술은 사단이 이제 이렇게 마술 초보들은 이렇게 속여서 마술을 하지만 마술의 고수들은 어떻게 보면 악령의 역사를 받아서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술을 기피하는 사람들은요, 귀신이 내려서 마치 무당처럼 이제 그 일들을 하기 때문에 엄청난 일을 하게 되죠. 애굽의 술사, 이제 모세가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애굽의 술사들도 나일강의 피가 변할 때, 물이 피로 변할 때 애굽의 술사들도 그것을 따라할 만큼 그런 이적을, 그러니까 이 마술하는 행위를 할 때에 주술적인 행위와 함께 하게 되는데 신내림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지역은 극심한 우상숭배 지역이었고 또 거기에는 마술이 승행했던 미신이 굉장히 많았던 지역입니다. 근데 이 에베소 지역에 어떻게 그런 복음이 전해졌느냐? 사도 바울이 이제 4차 전도 여행까지 가게 되는데 두 번째 전도 여행을 할 때에, 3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사도행전 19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그곳에 에베소 지역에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 지역에서 회당에서 석 달을 머물고 그리고는 이제 어떤 사람들이 그 사도 바울이 가르쳤던 말씀을 이제 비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 전하면 복음을 전하는 방해하는 세력이 꼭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회당에 가서 이제 복음을 못 전하니까 복음을 전해서 들었던 사람들을 모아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그때 당시 두란노 서원은 도서관이거든요. 이 에베소 지역에 있었던 가장 큰 석조 건물로 된 도서관이 있었어요. 우리 교회 본당보다 더 크더만요. 이제 실제 성지순례 가서 그 두란노 서원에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돌로 대리석으로 지어졌는데, 야, 이때 당시도 이런 도서관이 있을까 할 만큼 이제 두란노 서원이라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못 전하게 방해하니까 두란노 서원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거기에 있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에베소 지역은 미신이 극심했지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니까 도서관이 있었다는 건 사람이 학문에 많이 이렇게 관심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제 말씀을 가르치니까 이제 말씀에 의해서 그 에베소 지역은 참 말씀으로 잘 세워졌던 교회이고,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거기에서 나오면서 다른 데 전도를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 목회자로 이제 이렇게 세워놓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지역의 목회자는 디모데지요. 그래서 이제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으로 이제 말씀이 가장 강하게 전해졌던 교회지요. 그런데 사도행전 19장에 보게 되면 얼마나 이제 말씀이 강하게 전해졌던지 이 마술 책을, 그러니까 마술을 했던 사람들이 그 주술 문서가 있거든요. 마술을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 따라서 하는 주술서가 있어요. 사람들이 이것을 하나를 얻기 위해서 많은 돈을 주고 이제 이 주술서를 사다가, 예를 들어서 그 부적 있잖아요. 집에 가면 저도 이 상하전리 심방을 하다 보니까 빨간 글씨로 대문에 또 출입문에 막 이렇게 붙여놓은 부적들을 제가 가끔씩 보게 되는데, 이 부적 하나가 비싼 것은 막 100만 원씩 그래요. 이 효력이 강한 것은 또 그렇잖아요. 무당들한테 가게 되면 부적 써가지고 빤스 안에다 집어넣어놓기도 하고, 그럼 자손이 번창한다, 또 뭐 이런 식으로 얘기 이제 하면서 그렇게 마술하는 책들을 다 갖다가 불살를 정도로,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가니까, 빛이 들어가니까 어둠이 드러나고, 어둠이 드러나니까 그게 열매로 나타났던 교회가 에베소 지역이었지요. 그러니까 에베소 지역은 무엇으로 세워졌다? 말씀. 무엇으로 세워졌다고요? 말씀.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이 강했던 지역이 에베소 지역이죠. 오늘 본문 2장으로 한번 와볼까요? 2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장 1절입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 이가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교회를 붙잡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러면 교회는 에클레시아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교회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교회다. 시작.
예, 여러분들이 교회, I am church, 나는 교회입니다. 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예, 여기는 건물은 교회가 아니고 예배당이고 교회가 모이는 장소고 내가 교회, I am church, 나는 교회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교회입니다. 예, 이거 여러분 이 생각을 늘 갖고 사셔야 돼요. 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금일에 걸어다니면 교회들이 걸어다니는 거지요. 교회가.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세상 사람들은 다 알아요, 우리가 교회라는 것을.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왜 그래? 그렇잖아요. 교회가 왜 그래? 이 말은 뭐냐면 교회는 우리하고 달라야 되고 우리는 어둠이지만 너희들은 빛이잖아. 너무너무 잘 아는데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나도 인간이요. 그러면서 똑같이 행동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교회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누구라고요? 교회다. 근데 주님이 2절에 이제 에베소 교회를 칭찬을 하십니다. 뭐라고 칭찬을 하느냐? 자, 2절 3절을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3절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에베소 교회는 주님이 뭐라고 칭찬을 하냐면 주님이 너 수고하고 인내하고 또 그렇게 성경적이 아닌 것들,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해내고 또 진리가 아닌 것들을 분별하는 일들을 너무너무 잘했어. 너희들 그렇게 분별력을 가지고 그런 결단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얘기하면 즉각 즉각 쳐내기도 하고 돌아서기도 하는 거 너무너무 잘했다. 주님이 에베소 교회를 그렇게 칭찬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칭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은 그거예요. 말씀이 떨어지면 말씀의 빛이 비추어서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드러나면 어둠이 떠나가도록 말씀 앞에 아멘하고 내 안에 역사하는 영들을 잘라내고 성령으로 채우는, 성령님이 여러분을 통치하시는 귀한 교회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4절에 주님이 너희들 다 잘했는데 한 가지가 책망을 받을 게 있어. 한 가지가 너희들 전체를 다 무너뜨릴 수 있어. 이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한 가지가 전체를 무너뜨리기도 해요. 죄라는 게 마찬가지잖아요. 뭐 다 문제가 아니라 한두 가지의 연약한 부분이 전체를 무너뜨리잖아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다 좋잖아요. 너무너무 다 좋으신 분들인데 그 좋은 것들을 가리는 게 있는 게 그게 뭐냐면 그 한두 가지의 이렇게 좋지 못하는 것들이 전체를 가리는 일들이 많아요. 우리가 그것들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회는 주님이 칭찬을 이제 하셨는데 한 가지 주님이 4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 너 책망할 게 있는데, 너에게 지금 문제가 있는데 처음 사랑이 식어졌어 그랬어요. 처음 사랑. 그러면 바른 신학 또 열심, 인내가 있었지만 첫사랑이 식어졌다 그랬어요. 첫사랑이 식어졌다. 해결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5절. 첫사랑을 어떻게 회복할 거냐. 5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하자. 세 가지를 얘기해서 1번 어디서 떨어졌는가를 보래요. 뭘 보라고요? 어디서 떨어졌는가? 어디서부터 네 신앙이 그렇게 떨어졌는지를 보래요. 두 번째 뭐라고 얘기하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해라. 세 번째 처음 행위를 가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게 뭐냐면 막 열심 내는 행위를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얘기가 뭐냐면 나하고 처음 관계를 회복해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니까 내가 뭐 어떤 열심을 내가 지금 안 내고 있지, 막 또 열심히 막 해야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처음 행위가 뭐냐? 너 나하고 처음 너 나 만나서 가졌던 그 첫사랑이 있잖아. 너 처음 나 만났을 때 있었던 그 감격 있잖아. 네가 나 처음 만나서 그 나 때문에 너무 행복해했던 거 있잖아. 그러니까 교회가 막 사역을 하다 보면 일 중심이 되다 보면 뭐가 놓치게 되냐면 예수님과 관계가 이제 놓치게 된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에베소 교회 지금 문제는 막 열심히 사역해, 봉사해야 돼. 교회 봉사해야지. 어? 교회 성장해서 이렇게 교회 다녔으면 이제 교회 봉사해야지. 봉사가 목적이 되다 보면 우리는 나중에 지쳐요. 예, 봉사가 목적이 아니라 주님과의 첫사랑, 관계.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주님과 좋아지면 그 다음에 것들은 뭐냐면 나타나는 것들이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들 점검하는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세 가지, 어디서 떨어졌는지 점검해봐. 그리고 회개해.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져. 그러면 주님이 7절 얘기를 합니다. 다 같이 7절입니다. 시작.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요 정말 모범적인 교회였고 지금도 모든 교회가 추구하는 교회예요. 그렇잖아요. 거기 나오잖아요. 2절에 보니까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자칭 사도라 하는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거짓 것들을 드러내고, 이런 교회를 대부분 다 세우고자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모든 교회가 추구하는 모델과 같은 교회인데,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영적 분별력은 탁월했다. 2절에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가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거짓 것들을 드러내는 것 탁월했다. 교회에 침투하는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거짓 교사들을 분별해내는 걸 잘했다. 세 번째, 에베소 교회에게 주님이 3절에 내가 참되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 잘했다. 근데 주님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4절에 너 책망할 것이 있어. 나하고 관계가 이제 사랑이, 첫사랑이 끊어졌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교회가 얼마나 많이 성장하고 교회가 얼마나 많은 재정이 불어났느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근데 우리는 교회 그러면 그것이 1번이 돼 있어요. 뭐가 1번이 돼 있다고요? 얼마나 많은 성도가 불어났느냐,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느냐, 얼마나 많은 재정이 불어났느냐, 그것이 목적이 되었어요. 근데 주님이 중요한 게 따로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너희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예수가 빠져버리면 이제는 끝이야 그랬어요. 여러분, 교회가 예수가 없이 숫자가 많이 늘어나고 예수가 없이 많은 일을 하고 예수가 없이 많은 재정이 일어나게 되면요, 결론은 뭔만 하느냐? 싸우기밖에. 일을 하다 보면 자기가 일 많이 하는 사람이 목소리가 높아지고, 헌금이 많이 늘어나다 보면 돈 어디 썼냐고 싸우고, 그렇죠? 예, 주도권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의 머리가 돼요. 누가 머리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 그러니까 모든 사역은 예수를 만난 은혜의 감격에서 출발을 해야 돼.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게 지금 너희가 진짜 열심을 했다마는 너희에게 빠져버린 게 있는데 내가 없어. 교회가 예수가 없으면 교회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게 심각한 문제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일곱 교회는 교회 모델, 교회 샘플, 교회를 대표하니까, 그럼 오늘 첫 번째 에베소 교회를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모든 교회가 점검해야 될 1번이 뭐냐? 너 중심에 예수 있는가 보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1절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는 거죠. 예수 사랑이 내 안에 없으면 사역은 노동이 돼요. 예수가 없으면 사역은 뭐가 된다고요? 노동이 돼요. 또 예수가 없으면 예배는 의무가 되는 거예요.
예수가 없으면 봉사는 부담이 되는 거예요. 잘 봐보세요. 사역이 노동이 되고 예배가 의무가 되고 봉사가 부담이 된다면 지금 나는 누구와 내 안에 첫사랑이 없다 그 말이죠. 나 예수님 때문에 하는 거냐 그 말이죠. 나 예수가 좋아서 하는 거냐 그 말이죠. 그러니까 너 어디서부터 지금 문제가 됐는지 점검하라는 말씀은 뭐냐면 주님이 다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이 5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회개란 뭐냐? 회개는 단순히 감정적인 후회가 아니라 방향을, 목적을 수정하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회개가 뭐예요? 목적 수정이라는 거죠. 목적 수정. 자, 내비게이션을 찍었는데 잘못 찍으면 엉뚱한 데로 가는 거예요. 제가 한번 내비게이션을 찍었는데 그냥 거기 지명만 보고 찍었더니 엉뚱한 데로 가는 거지요. 가다가 아이고 이거 아닌데, 이 길이 아닌데. 그러면 회개는 뭐냐? 멈춰요. 차 멈추고 다시 내비게이션을 찍고 그리고 다시 목적 수정을 하고 가야 돼요. 목적 수정이 여러분 예수 없이 사역이 되어지잖아요. 예수가 없이 사역이 되어지면 그것은 짐이 돼요. 예수 없이 예배를 드리다 보면 예배는 의무가 돼요. 예수 없이 봉사를 하다 보면은 그 봉사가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행위라는 게 뭐냐면 순수한 예수 사랑. 누구 사랑? 예수 사랑. 예수 사랑. 그럼 우리는 주여, 내 안에 예수 사랑이 없습니다. 내 안에 내가 예수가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왜 사역을 하다가 지쳤냐 하면 시작이 어디서부터 문제였는가 점검하는 얘기는, 그러면 내가 막 열심을 내고 했던 것이 진짜 예수님이 좋아서 했던 거냐, 내 만족이었냐 그 말이죠. 대부분 지치는 게 뭐냐면요, 막 그냥 내 만족으로 뭔가를 시작을 했다가 그리고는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 않거나 칭찬이 오지 않거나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뭐가 안 되면요, 사람은 탈진을 하더라고요. 그럴 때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점검해 보라는 거죠. 5절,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긴다. 교회의 목적은 주님을 비춰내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촛대를 옮긴다 얘기는 교회 안에 예수님이 교회는 예수만 빛나야 되잖아요. 그렇지요? 교회는 누구만 빛나야 돼요? 내가 교회니까 내가 가면 내 모든 발걸음에서 누구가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예수. 누가 드러나야 된다고요? 예수. 우리가 딱 만나고 헤어지면은, 저 사람 딱 만나고 헤어지면 그 느낌이, 야, 정말 예수님 느껴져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거 쉽지 않지요. 저도 잘 안 됩니다. 근데 목표는 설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목표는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지요? 목표를 안 찍어 놓으면 안 되잖아요. 회개는 뭐냐? 목표 수정을 해야 되는데 목표를 찍고, 아, 나 진짜 예수님 비치는 세상의 빛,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그랬으니까 내게 모든 말이, 내 행동이 나하고 사람이 만나고 끝나고 돌아가면 따뜻함을 느끼고 또 만나고 싶고, 그렇죠? 예. 누구를 만나고 나면 저 사람은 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만나고 나면 다시는 안 보고 싶은 사람이 있지요. 그죠? 여러분은 안 그러세요? 저는 누구하고 만나고 다시는 안 만날래 그런 사람이 있고, 또 누구하고 만나고 나면 아, 또 만나고 싶네 그런 사람이 있지요. 그럼 누구하고 만나고 싶어요? 같이 밥 먹으러 갔는데 밥값 내주는 사람. 그렇잖아요. 아, 갔는데 열심히 밥을 다 먹어 내가 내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 이 사람이 이미 밥값을 내놔버렸어요. 아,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도 나오면서 좋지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희생해야 돼요. 아니, 정말 예수님 때문에 그런데 희생을 하고, 예수님 때문에 나의 것을 내어놓고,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고, 예수님이 그러면 하늘의 보화를 쌓는 거래요. 그게 어디에 쌓는 거라고요? 하늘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얘기하는데 성경의 가르침은 그냥 교훈에 불과하고, 성경의 가르침은 그냥 뭐 좋은 가르침이야 여기서 끝나고, 실제 삶에 있어서 말씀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는 것은, 그것은 뭐냐 하면 그것은 그냥 말씀과 삶이 이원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시간에 뭐 하려고 지금 여기에 앉아 있냐면 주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렇게 따라가려고 여기에 앉아 있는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을 읽지요. 7절 다 같이 읽어보시면 7절입니다. 시작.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그러면 우리는 다 귀가 있잖아요. 그죠? 한번 옆 사람 봐보세요. 귀가 없는 사람이 있는가? 다 귀가 있지요. 그러면 귀는 뭘 들어야 된대요? 성령의 말씀하시. 교회는요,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는 게 교회라고 말씀하세요.
아멘이죠. 그럼 오늘 이 에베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은 에베소 교회만이 아니라 I am church, 내가 교회니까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오늘 주님이 분명히 얘기했어요. 여기에 있는 지금 한 40명 모였나요? 우리 가운데 말씀을 귀담아 듣고 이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이고 이제 예배 시간 끝나가는데 빨리 끝내지, 어? 설교나 빨리 끝내지, 뭐 맨날 똑같은 소리만 하고 있어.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은 성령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야기하셨어요. 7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에 민감하다. 여러분, 교회가 성령에 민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민감하지요. 사람에게. 근데 교회는 성령에 민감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면 이기는 그에게는 그랬어요. 그럼 이긴다 이 얘기는 뭐냐면 무엇으로 이기냐? 여러분, 수많은 열심, 봉사, 충성 이것들이 다 이제 자기 의가 돼가지고 예수가 안 드러나게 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 내 의가 돼가지고 폼 잡고 다니는 거지 예수가 안 드러난다고요. 그럼 예수가 드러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으로 행해야 되는 거고, 예수님 사랑해서 행하는 거고, 첫사랑을 회복하라 이 얘기는 너 어디서부터 문제였는가 점검하라는 얘기는, 교회가 점검해야 될 게 뭐냐면 너 진짜 예수님 관계 때문에 하는 거냐? 이거 점검하래요. 예수님 관계 때문에 하는 거냐? 너 예수님 좋아서 하는 거냐? 예수님 은혜로 하는 거냐? 아니면 네 열심으로 하는 거냐? 교회된 에베소 교회에게. 그러면서 주님이 어떤 사람이 이긴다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마귀에게 속으면 안 되는데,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아버지가 우리를 이제 영원한 양식, 하늘 양식, 땅의 것 말고 하늘 양식. 우리는 천국 시민이잖아요. 그렇지요? 자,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이다. 네, 천국 시민이에요. 그러면 땅의 가치관으로 사는 자들이 아니잖아요. 하늘의 가치관으로 사는 자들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로 시작하고 예수로 살고 예수로 결론 나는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령님이 우리에게 이제 하시는 말씀이니까.